어, 오늘 그 지오디님이랑 갓, 갓님이랑 같이 그 액불 하기로 했어요. 어, 이분이 근데 지난번에 했을 때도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좀 긴장을 하면서 해보려고요. 음, 아, 근데 보통 이 경기장 나온 다음에 녹화를 해서 목소리가 안 먹는 거지. 약간 그 이 전 화면에서 할 때는 목소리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요. 지금은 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게 처음 시도하는 거라 소리가 좀 잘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 오, 우규민. 그 선수들이 다 뭔가 다 실속 있는 선수들을 다 뭐라고 해야 되지? 다 영입한 것 같아요. 어, 어, 장원삼으로 바꿨네. 보고 이분이 초, 초보에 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보려고요. 어, 슬라, 맞다. 슬라이더도 되게 잘하셨어. 이분이었어. 오, 나 칠 뻔했다. 와우. 와. 음, 방금 커브는 너무 티났어요, 볼이. 이렇게, 아, 아이고, 안 돼. 아, 아까워. 어, 근데 이분이 되게 예리하게 던지시네, 진짜. 잘하신다, 확실히. 볼 배합이 저보다 나아요. 아, 네, 저 슬라이더를 이번 게임 때 한번 노려서 쳐볼게요. 잘 되면. 아, 치고 싶다, 진짜. 음. 아, 방금 공은 좀 아쉬웠다. 음, 포볼로 나갔네요. 한번 던져, 어, 안 던지시네.
체인지업, 투심, 공을 많이. 이것도 과연 볼을 던지실까? 아, 아, 비껴 맞았어. 그러니까 볼이 되게 이분이 되게 잘, 그, 잘하신다, 볼을. 오, 이럴 때 주는 직구는 또 먹히죠, 진짜. 투심. 어, 이분 근데 진짜 잘하시네. 어, 잘하신다, 진짜 확실히. 제가 쉽게 상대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닌 것 같아요. 아, 칠걸. 와, 근데 잘하신다, 확실히. 그 다음에 스틸을 주실라나? 아, 아, 맞았어. 근데 자신감 있는 스윙이 아니었어요, 방금. 아, 아, 볼 카운트가 너무 불리해. 아, 네. 아, 너무 잘하신다, 이분. 이분 잘하시네요. 음, 아, 이해천이 왜 하필이면 또 컨디션이 별로인 거야. 이분 되게 잘 치시는데. 오, 오, 진짜 잘 치셨다. 와. 이분 진짜 잘하신다. 오, 진짜 잘하시네요. 한번 주고. 어, 근데 너무 잘하시는데? 이거, 아, 방금 공은 좀 아쉽다. 방금 공은 좀 보, 보셔도 됐을 텐데. 오케이. 어, 근데 이분이 타격도 잘하시고, 볼, 그, 배합도 좋으시고.
오케이, 컷 패스트볼. 한 번 더. 오케이. 어, 지금도 안타 나올 뻔했어요, 지금. 저 공을 한번 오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도 공을 참 좋게 해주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 왜 쳤어? 왜 쳤어? 치지 마. 침착하게. 침착하게. 공을 많이 던지게 합시다. 어, 커브. 와. 와, 근데 진짜 긴장된다. 요즘에. 아, 슬라이더. 아, 빗 맞았어. 어, 되게 공을, 어, 내가 어떻게 저렇게 잘하시지? 구종도 별로 없는 투수인데. 어, 안 바꾸신다. 아, 아, 근데 이분이 확실히 진짜 잘하세요. 보면. 포크. 어, 어, 무서워. 투심. 아, 안 속으시네. 컷패스볼. 오케이. <coughs> 포크볼. 오케이. 어, 근데 이분 진짜 잘하신다. 긴장돼. 아, 이건 치실 것 같은데, 이런 거. 아, 이건 너무 볼이었구나. 오, 설마? 오, 오, 무서워.
무서워. 어, 무서워 죽겠어. 마무리. 마무리샷. 오케이. 보실 줄 알았어요. 어, 근데, 아, 공을 많이 봐야겠다. 공을. 아, 스트라이크. 오, 과감해지셨어. 팔 회 때. 오케이. 오, 이거, 이거 뽀록이다. 이거 볼인데. 볼안타네, 볼안타. 어, 지금 원아웃인가? 아니구나. 아, 공중분도 싫은데. 아, 내 구종이 뭐가 있는지를 못 봤어요, 지금. 슬라. 포볼. 아, 좌, 좌타자, 다투, 좌투수. 아이고, 혀도 꼬인다. 아, 아, 아까워. 아, 이거 너무 불리한데, 볼카운트가. 오케이. 어, 나 진짜 이분 잘하신다. 나 이렇게까지 긴장하면서 해야 되나? 진짜? 이렇게까지 긴장. 어, 근데 이분 진짜, 와. 난, 나를 어떻게 보면 이분이, 그 간님이 약간 공을 더 보게 하는 그런 거를 많이 트레이닝을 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 너무 고마워요. 어, 아이고. 뛰어, 뛰어, 뛰어. 아이고, 이 대 영. 어우, 다행이다. 아, 어, 근데 이분 진짜 잘하신다.
오케이. 오, 됐어. 오, 삼 대 영. 이분이 약간 좀 공이 아까 초반보다 날카롭지가 않아요, 지금. 음, 확실히 날카롭지가 않아. 아까는 막 되게 예리한 공을 되게 많이 던지셨는데 지금은 이분이 좀 급해지신 것 같아요. 차라리 싱커도 좀 위쪽으로 해서 스트라이크 꽂히게 하면 좋았을 텐데 내가 안 칠 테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아- 아까, 아까 초반에 되게 너무 좋았는데 페이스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되게 잘하세요, 진짜. 아, 어, 이런 거는 스트라이크 꽂히면 노답이다, 진짜. 아이고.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이 다 좋은데 너무 볼부터 시작하는 게 너무 아, 아쉬워요. 왜? 그러니까 네, 좀 그 부분이 약간 아쉽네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한 지금 팔 회 오면서 예, 막 이런 공, 어, 지금도 이거 거의 스트라이크라고 볼 수 있는 공인데 이런 공을 막 던지시니까 어, 지금 좀 회복하고 계시는 것 같네요. 음, 음, 홍성은 아우, 어, 볼을 던지시네. 오케이. 음, 어, 되게 이분도 되게 화내실만 해요, 진짜. 왜냐면, <laughs> 아, 이게 너무 제가 쳤네요. 오, 직구. 히트. 어, 이제, 이제 막 되게 공격적이시네요. 이런 게 아쉬워요, 지금. 볼, 볼을 그냥 예리하게 했으면 전 무조건 휘두를 텐데. 그냥 이렇게 주시면 치기가 쉽죠, 제가. 제, 제 입장에서는. 너무 thank you죠, 솔직히. 이거를 보시고 좀 모니터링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님은. 간님은 그냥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진짜.
진짜 잘하세요. 어이구, 아, 왜 이런, <laughs> 오, 오, 방금 슬라이더인가? 오, 스킬. 아, 근데 이분이 진짜, 이렇게, 모서리, 아니면 마지막 끝샷. 아, 안 맞았어. 오케이. 단순하게, 저는 오히려 피칭을 단순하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시간을 끌면서 슬라이더. 오, 오, 이거를 커트하시네. 오, 이걸 쳤어. 오, 잘하신다. 오, 이럴 때는 엄지를 들어 드려야죠. 어, 근데 아까 전에 제가 운이 좋았어요. 아까 전에. 네, 한번 던져주고. 아우, 오, 내가 왜 이 루에 던졌지? 렉인가? 포크. 저는 무조건 초구엔 포크예요. 한번 던져주고. 네, 던져주고. 슬라이더. 오, 체인지업. 오케이, 체인지업. 체인지업 다음에는 빠른 공으로 마무리. 오케이, 상단. 어, 깔끔했다. 방금 진짜 깔끔했어요, 방금. 아, 근데 되게 재밌네요. 그러니까 공을 되게 까다롭게 주시니까 너무 좋습니다.
어, 어, 무슨 공을 던지실까? 커브, 풀카운트. 과연 볼을 던지실지. 아, 늦었다. 타이밍이 늦었다. <coughs> 아, 너무 생각했어, 방금. 방금 너무 생각했어요, 솔직히. 이분의 패턴은 초구에 스트 아니면 그냥 볼인데, 제가 마음 뭔가 아다리가 맞을 때가 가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처럼. 저도 이 공 슬라이더 안쪽, 어, 커브, 예리한 커브. 어, 어우, 홈런. 왜 빨공을 던지십니까? 오, 잡았다. 아웃. 어? 안 끝났구나. 어? 그 다음 무슨 투수일까? 한기주? 아, 맞아. 이 한기주. 내 지난번에 한기주한테 엄청 고생했던 그 기억이 나네요. 아, 그러니까 한기주 공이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그 구종은 세 개인데 한 아홉 개 같아, 구종이. 어, 오케이. 루킹 삼진.
음, 홈런. 오케이, 컷패스트. 마무리는 상단 투시. 오케이, 아웃. 어, 이제 마지막인가? 어, 마지막이구나. 아이고, 아웃. 아, 그래도 간님 수고 많으셨고요. 그래도 오늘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공을 많이 봐야 되는 거를 많이 배웠기 때문에 어, 되게 즐거웠고요. 다음번에도 또 한 판 해요. 제가 오늘 너무 갑작스럽게 하자고 했고, 또 제가 또 늦어서 또 너무 죄송해요. 진짜. 네. 다음에 또 붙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럭키볼? 아, 아니다. 아, 이거 진짜 십칠억. 이거 받는 사람 진짜 좋겠다. 아무튼, 어, 그 친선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네, 그럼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